성육신이 뭐냐? 예수님이 인간으로 태어난 그것을 성육신이라고 해요. 인카네이션이라고 하는데 문자적으로 보면요, 거룩한 것이 몸을 입으셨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거룩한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됐어요. 예수님의 외모 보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보게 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주님께서 하늘에 올라가셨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 땅에 성육신하여 오신 예수님께서 안 계세요. 이 땅에 안 계세요. 대신 주님께서는요, 그 몸인 교회를 이 땅에 남겨두셨어요. 그래서 교회를 제이의 성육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의 몸으로 이 땅에 남겨졌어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님을 아느냐? 주님은 못 봐요. 없어요. 뭐 보고? 교회 보고. 교회를 보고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이게 교회예요, 여러분. 이게, 이게 교회의 본질인 거예요. 그래서 세상과 사람들은 교회를 보면서 하나님을 아는데, 그런데 방금 말씀에서 뭐라고 했냐면요, 내가 교회다. 성도가 교회다 라고 했으니까 나는 내 역할은 뭡니까? 세상에 주님을 보여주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보여주는 역할이 내 사명인 것이죠. 이해하셨어요?